건강한 정보, 생활 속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는 건강한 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정보를 쉽고 편안하게 소개해드리는 건강한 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치매를 부르는 잘못된 식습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치매는 마음이 지워지는 병이라고도 합니다. 치매의 원인은 잘못된 습관, 뇌질환, 가족력, 스트레스, 음식 등 많은 요인이 있는데요. 음식과 식습관도 상당한 요인으로 작용됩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시청해주세요. 마가린, 마가린에는 포화지방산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는 혈관을 막고 혈액순환을 방해하며 뇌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뇌 관련 질환은 치매로 이어지는 가장 큰 원인 중의 하나입니다. 치매 예방을 위해서는 마가린의 섭취를 자제하는 게 좋으며 요리에 필요할 때는 차라리 천연 버터를 소량씩 사용하는 편이 좋습니다. 여기서 천연 버터는 우유에서 유지방을 분리한 후 여러 첨가물을 넣지 않고 응고시킨 버터를 말합니다. 유지방 외에 색소, 향료, 보존제, 유화제 등을 넣어 만든 버터를 가공 버터라 합니다. 천연 버터는 가공 버터에 비해 안전하며 혈중 콜레스테롤 축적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합니다. 카놀라유에 음식을 조리하는 습관은 좋지 않습니다. 식물성 기름 중에서 카놀라유가 있는데요. 이는 요리 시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각종 연구와 실험을 통해서 카놀라유가 알츠하이머 증상을 발생시키는 단백질을 급격히 증가시키고 기억력의 감퇴를 부추긴다는 결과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붉은 육류를 많이 섭취하는 것입니다. 돼지고기나 소고기 등은 각종 영양소가 풍부하고 영양적 효능 또한 뛰어납니다. 다만 과섭취 시에는 고혈압, 고지혈증, 동맥경화, 당뇨, 뇌경색 등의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름진 삼겹살 같은 부위를 선호하는 식습관은 각종 뇌질환과 치매 발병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기름에 조리한 음식을 즐겨 먹는 식습관입니다. 기름에 조리한 음식은 정말 많습니다. 기름진 음식은 혈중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고 혈전을 생성하여 혈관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또한 비만, 당뇨, 치매 등의 성인병의 발병을 높입니다. 가급적 기름보다는 삶거나 타지 않게 굽는 조리 방식, 일반 식용유보다는 올리브오일에 조리하는 방식, 면의 경우는 유탕 처리가 안 된 식품을 선택하는 것 등의 식습관을 가지는 것이 치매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달달한 디저트와 과자류를 자주 먹는 습관입니다. 이들은 보통 밀가루, 정제당이 주원료인데요. 이를 과섭취하거나 자주 섭취하면 혈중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의 생성에 관여합니다. 또한 인슐린 저항성을 일으키며 비만, 당뇨, 뇌질환, 치매 등을 발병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치즈를 너무 많이 먹어도 좋지는 않습니다. 치즈는 단백질과 각종 영양소가 풍부해서 가끔씩 섭취하는 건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자주 섭취하면 체내 과도한 단백질이 축적되어 뇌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며 치매 발병의 원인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치즈는 가급적 첨가물이 배제된 자연 치즈를 선택하여 주 일에서 이 회 정도 섭취하는 게 적당하다고 합니다. 치매는 세상에서 가장 슬픈 질병이라고도 합니다. 본인은 물론 주위 가족들도 불행해지는데요. 늘 조심하고 관리를 해야겠습니다. 올바른 식습관을 실천하고 상황에 맞게 운동도 꼭 하셔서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티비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